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소, 하나님의 주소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본문 갖고 첫 번째 성령님은 누구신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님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우리와 같은 인격을 갖고 계셔서 우리와 같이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그리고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기 원하시며 우리 삶의 승리와 축복으로 이끌어주기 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바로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이 또 누구냐면 이름을 보혜사로, 보혜사라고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옆에서 우리 도와주시는 스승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혜사에는 위로자, 그리고 도와주는 이, 상담해주는 분, 그리고 우리를 강하게 해주시는 분, 그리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 이런 의미가 그 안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이 내 주인이심을 믿지 않는 것, 인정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책망하시지만 한 가지, 오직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지만 나머지 모든 것들은 성령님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상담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강하게 해주시고 중보해 주셔서 우리 삶에서 성령 하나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바로 그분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 계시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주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 우리나라 주소가 올해부터인가요? 우편 그 법정 주소가 바뀌어졌죠? 아시지요? 여러분, 바뀌어진 집 주소 아시나요? 다 아세요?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근데 가장 모르시는 분들이 우편 배달부 아저씨들이 모르시더라고요. 택배부 아저, 택배 하시는 아저씨들이요. 그래서 전화 걸어서 여기 우모간길 삼인데요. 에? 그 옛날 주소가 뭐죠? 이렇게 항상 물어보세요. 주소가 바, 바뀌어져서 새로운 주소를 우리가 쓰고 있는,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집 주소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주소가 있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이 옛날에 물어봤대. 하나님이 주소가 어디냐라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 주소는 모르겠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주소를 자기가 알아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내용의 일부로 오늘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과 우리와 어떤 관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것인데요. 여러분, 첫 번째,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위해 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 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그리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단은 우리의 주인이 돼서 우리를 강제로 끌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우리 인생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를 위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오셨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위하심을 통하여 승리를 맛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주시면 우리를 대적해 주실 줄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를 대적할 그 누가 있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싸워주시는데 내가 싸우면 지지만 하나님이 나를 대신해 싸워주시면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도와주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고 하면 우리 인생에서는 확실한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의 삶에서 패배란 있을 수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요, 제 삶 가운데 경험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간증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말을 너무 많이 더듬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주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그 말씀과 마음을 받아들이고 제가 듣는 순간이요, 말 더듬는 것에 대해서 자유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설교하면서 말 더듬는 것 거의 못 보시죠. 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바뀌어져 버렸어요. 제가 돈을 내서 웅변학원에 간 것도 아니고요, 말 더듬 학원도 간 것도 아니고요, 한 게 없습니다. 단지 내 마음에 말 더듬는 게 나한테 문제가 되지 않아. 왜? 말 더듬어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 나를 위해 주시기 때문에 나는 괜찮아 라는 마음을 내가 먹는 순간 말을 더듬긴 했습니다. 더듬어도 제 마음이요, 부끄럽지 않았어요. 창피하지 않았어요. 숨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당당했습니다. 당당하니까요, 말 더듬는 게 나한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안 되니까 말 더듬는 게 나한테 붙어 있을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말 더듬는 문제가 해결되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라는 부분들이 내 안에서 믿음으로 따라올 때 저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한믿음교회가 개척되어질 때도요, 저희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역지를 옮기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막아놓으셔서 개척밖에 없구나, 그렇게 우리가 인지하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역지 다른 데 안 열어주시고 개척하라고 하시니까 개척은 할게요. 돈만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다 알아보니까 개척하려면 한 이억 오천만 원이 필요하더라고요. 하나님, 저희는 돈에 대한 산수 개념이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이억 오천 주세요. 개척하라고 했으니까 주시면 개척할게요. 그렇게 기도했고요. 실제로 삼 개월 만에 그 돈이 저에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지금 안산의 땅에 한믿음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셨고 내가 거기에 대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의뢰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맛보고 지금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저만 잘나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도와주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월드컵을 하고 있잖아요. 월드컵 각 나라마다 아주 그 슈퍼스타들이 있어요. 그렇죠? 어제 아르헨티나 축구했잖아요. 거기 가장 잘 나가는 선수 이름 누구죠? 예, 아는 친구들 다 아세요. 메시가 있어요. 예, 메시. 이 메시가 어제도 그 후반 언저리 타임에 골을 넣어서 이겼잖아요. 메시가 그 팀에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좋은지, 메시가 없으면 아르헨티나가 이길 수 없는 게임인데 메시가 아르헨티나를 위하니까 아르헨티나가 승리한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어떤 재능을 갖고서 그 나라가 이기도록 또 만드는데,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우리가 못 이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는 여러분 가운데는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위하심으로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근데 어제 또 안 좋은 소식이 뉴스에 긴급하게 올라왔더라고요. 어, 동해안 저쪽 그 동부전선 철책 지오피에서 병장이 수류탄하고 소총을 난사해서 다섯 명 이상이 죽고 또 부상당하는 사고가 터졌다. 거기가 제가 나온 부대입니다. 제가 군생활을 거기서 했거든요. 저는 해안 경계, 경계를 섰고요. 거기는 철책 있는 부대인데, 근데 오늘 뉴스를 제가 아침에 조금 봤더니만 그걸 저는 이등병이 한 게 아니라 얼차례 받으면 이등병들이 하잖아요. 군대 적응을 못해서. 근데 병장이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됐거든요. 아니, 제대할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봤더니만 그 친구가 지금 나온 신문의 내용으로는 관심사병, 그래서 군대에 적응을 못해서 이 부대도 병장으로 일월 달에 이 부대로 다시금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병장이 돼서 이 부대로 일월 달에 전출돼서 왔는데 그 부대에 있는 고참들이나 후임병들이 이 병장을 인정을 해줬을까요? 안 해줬을까요? 당연히 안 해줬겠죠. 그러니까 계속 그런 어려움들이 그 부대 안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나를 위해준다라는 마음을 얻지 못하니까 순간 돌발로 케이투 소총을 난사해서 그리고 수류탄을 터뜨려서 죽이고 본인은 또 수류탄 가지고 또 총알 가지고 어딘가를 잠적해버려서 이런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누군가 나를 위해 준다라는 것을 내가 느끼지 못하고 나는 혼자다, 나는 외톨이야 라는 마음이 있으면요, 우리가 순간 어떻게 돌변할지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건을 벌였다고 해서 그 병장이 인간성이 아주 더러운 사람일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우리하고 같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누구나가 나는 외톨이야, 아, 나는 혼자밖에 없구나, 나는 쓸모없나 보다 라는 생각이 밀려오면 순간 그런 돌발 행동들이 나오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나를 외톨이라고 말하고 나를 왕따시킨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신다 라는 믿음이 내 안에 있을 때 우리 안에 어떠한 문제도 우리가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하는 첫 번째 발걸음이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시기 위하여 우리 안에, 우리 속에, 우리와 함께 지금도 같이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제가 경험하고 한믿음교회가 경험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서도 날마다 경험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어떻게 하신다고요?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성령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시겠다. 십칠 절 하반절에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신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거하기 위해, 함께 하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는요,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문제가 있어도요, 그 문제 속에서 기쁨과 자신감과 확신과 힘 안에서 살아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여호수아서 제가 설교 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여호수아를 보세요. 자기의 리더 모세가 죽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리더의 부재, 그것 때문에 너무 여호수아는요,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놀라움이 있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야, 네 리더 모세가 죽었으니 네가 여호수아를, 모세를 대신하여 여호수아 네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갈 리더가 되어라. 그 말을 듣고요, 여호수아는요 더 두려웠습니다. 더 놀랐어요. 어떻게 이 일을 내가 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못합니다. 나는 안 됩니다. 이 마음이 여호수아 안에 충만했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일 장에 계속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야, 이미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었다. 믿음을 갖고 일어서라. 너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만 걸어가라. 환경과 상황 그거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네가 걸어갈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할 때 네 길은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네가 형통하게 될 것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할 때 너는 승리할 것이다.
여러분, 여호수아가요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듣고 그는 그 하나님과 함께 일어서기를 결정했던 거예요. 지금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과 걱정과 놀라움 가운데 그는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일어나 그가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마침내 승리하는 용장이 되었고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리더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어요. 놀라움의 사람이었어요. 걱정과 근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믿고 그 믿음으로 일어섰을 때 그의 인생의 앞길이 달라진 줄 믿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합니까? 여호수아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이 일을 바꿔놓은 줄 믿습니다. 신약에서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가잖아요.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요, 엄청난 어려움이 사도 바울 앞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요, 이 유대인들이 자기들과 한 패거리였던 이 사도 바울이 어느 날 예수를 만나더니만 돌연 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예수 믿는 것들을 잡아 죽이다가 이제는 유대인들을 자꾸만 예수 믿으라고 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요, 다 머리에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제 바울을 내가 죽이지 않고는 못 베기겠다 라는 별동대, 바울을 죽이기 위한 별동대 수십 명이 조직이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어느 길로 가는지 그 루트를 미리 알아서 매복을 쓰고요, 그리고 그들을 죽이려고 그 일들을 다 해놓고 있습니다. 근데요, 바울은 몰랐지만 성령 하나님은 그 일을 아실까 모르실까요? 함께한 하나님이 그 일을 미리 알려주셔서 원래 가고자 하는 그 길에서 다른 길로 바꿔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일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느 도시에 가서는요, 복음을 전하는데 아무도 듣지 않는 거예요. 어둠 속에 있고요. 그리고 성령께서 알려주기는 네가 여기서 포박을 당하고 여기서 네가 매질을 당하고 여기서 잡혀가게 될 것이다. 이런 소식을 주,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 같으면요, 아 그래, 이건 내가 그 성읍으로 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안 갔을 거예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어요. 내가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내 목숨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한다. 나는 그 성읍으로 올라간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너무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네가 입을 넓게 열라. 내가 너와 함께 일하리라. 여러분, 신약의 절반을 쓴 사도 바울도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걱정이 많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기를 결정했을 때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사역의 길, 인생의 길, 앞길을 열어서 마침내 승리하는 자가 되도록 만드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 삶 속에 영원히 성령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같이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옆에 보세요. 옆에 친구들이나 다른 성도님들 계시죠? 예, 그 사이에 성령님도 함께 계십니다. 인사해 보세요. 성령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함께 계십니다. 아멘. 그 성령님이 여러분 옆에 함께 계시는데 왜 계실까요? 예, 지난주 설교 보혜사로 여러분을 도와주고 그리고 위로해주고 상담해주고 힘을 실어주고 그리고 여러분을 변호해주기 위해서 같이 하고 계시는 것. 그러므로 사람은 믿을 수 없어도 성령 하나님을 믿고 함께 하시는 그분과 함께 일어나 열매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실 뿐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님은 어디에 계시대요? 우리 안에 계시겠습니다. 십칠 절 하반절에 보세요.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어디에 계셔요? 너희 또 너희 어디 계셔요? 크게 또 너희 어디에 계셔요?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기도 하지만 우리와 함께 곁에 계시기도 하지만 그분은 우리 속에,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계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구약에서의 하나님은요, 구약의 언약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전쟁에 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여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구약에서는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속에는 계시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신약에 보세요. 신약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더 좋은 언약을 가졌으니 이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우리 속에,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주하기 위하여 들어와 계시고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살고 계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어디에 거하시다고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우리 함께 살기 위하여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주소죠. 어떤 사람이 와서 물어봤어요, 목회장에. 아니, 우리 집도 주소가 있는데 하나님도 주소를 알아야만 내가 그분 찾아갈 거 아니냐고. 하나님 주소 좀 알려달라고. 하는 게 목사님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그냥 믿으면 됐지. 뭔 놈의 주소를 또 알려달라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자기도 주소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큰일 났다 싶어갖고 알았다고 내가 알아갖고 알려드리겠다고 가서 성경을 찾으면서 기도를 열심히 한 거예요. 기도를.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주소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을 찾다 보니까 신약에서 하나님 어디에 계시대요? 하나님 어디에 계시대요? 하나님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아, 하나님의 주소가 바로 내 안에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주소이구나. 라는 것을 목사님이 깨닫게 된 거예요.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뻐갖고. 그래서 그 성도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마침내 왔어요. 하나님의 주소가 어디냐 물어봤죠. 하나님이 알려줬다고. 하나님의 주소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바로 당신 안에 계시다고.
아, 키냐고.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성막에 계셨습니다. 하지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성막의 휘장의 몸이 되셔서 찢으심으로 누구나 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주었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기를 결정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 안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소는 어디라고요? 내, 내 마음. 하나님의 주소는 내 마음이에요. 아, 그러니까 성도님이 듣다 보니까 아, 맞는 거야. 아, 너무 기쁜데 또 다른 고민이 생겼어요. 아니 근데 그러면 하나님의 주소가 내 마음이라는 걸 알겠어요. 근데 아니 하나님이 내 마음에도 있고 또 목사님 마음에도 계실 거 아니에요? 계시죠. 저 성도님 마음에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치, 계시지. 여기 계신 성도님 모두 마음에 같이 계실 거 아니에요? 계시지. 그러면 주소가 헷갈리지 않나요? 다 똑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나님께 목사님이 갑자기 또 헷갈리신 거예요. 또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그게 또 문제네. 아, 알았다고 일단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여쭤보고 예, 알아서 얘기해 주겠다고. 그래서 또 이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주소가 내 마음이라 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근데 하나님 동시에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고 또 다른 성도님들 안에 동일하게 계시고, 아니 신학적으로야 하나님이 편재하시기 때문에 항상 모든 곳에 같이 하실 수 있다고 하기, 하, 하긴 하지만 이걸 이런 신학적인 용어를 그분은 모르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하나님 좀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학생들은 잘 모르겠다. 어른들은 시골에 가면 이제 논이 있잖아요. 논에다가 어, 벼를 심으려고 하면 거기다 물을 다 받아놓잖아요. 모내기를 해놓, 모내기를 하기 위해서 물을 다 받아놓으면 그 밤에 달이 뜨면 그 달이 그 교회가 시골이었나 봐요. 보니까 하나님이 여기 이 집산에 논이 있고 김 집산에 논이 있고 박 집산에 논이 있는데 보니까 밤에 보니까 이 이 집산의 논에 이 달이 환할 때 이 보여요 안 보여요? 그 물에 비쳐갖고 그 논에 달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저기 김 집산의 논에 가면 보여요 안 보여요? 거기도 보이고. 박 집산에 여기 논에 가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고. 그리고 옛날에는 우물이 있었잖아요. 그 우물에. 그 우물에도 자기네 집에 있는 우물에도 보면은 거기 달이 보일까 안 보일까? 아니, 당연히 보이죠. 아니 어떻게 동일하게 다 여기 이 집산에 김 집산에 박 집산에 논에도 이 우물에도 왜 다 동시에 이렇게 다 달이 보일까요? 하니까 불쌍, 불쌍하게 여기, 여기에서 성도가 하는 말이, 아, 목사님 당연히 물이 있으니까 물이 그 이렇게 비춰져 갖고 다 보이는 거죠. 얘기를 하더래요. 그거하고 마찬가지라고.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데 성령님이 물과 같은 역할을 하셔서 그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다 우리 안에 비쳐서 우리 안에 계시는 거라고 이렇게 설명하니까요. 아, 그 성도님이 그 이해가 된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 안에 동시에 함께 거하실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깨달아서 기쁘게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얘기를 제가 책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듯한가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싸워주실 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 속에 동시에 들어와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로 이끌어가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각 사람 안에 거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그리고 그 삶을 통하여서 승리해 나가도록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 안에 계신 성령님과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다 똑같아요. 옆 사람 보세요. 예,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했으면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 같이 계세요. 그러면 옆 사람하고 싸워야 될까요? 안 싸워야 될까요? 싸우면 같은 사람끼리 싸우는 거예요, 이게요. 예. 그래서 그 집사님이, 아, 그 성도님이 집에 갔는데요. 어느 날 눈탱이가 밤탱이 갖고 목사님한테 찾아왔대요. 어떻게 된 일이냐고 하니까 뒷집에 박 집사님이 있었대요. 그래서 자기 안에 계신 하나님이 더 크죠 하고 왔더래요. 그래서 그 성도님 안에 계신 하나님이 더 크다고 박 집사님하고 얘기하다가 서로 싸웠대요. 그래서 주먹다짐했다고. 그래서 아, 목사님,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더 크죠 막 왔대요. 그래서 목사님 얘기했대요. 아니, 박 집사님 안에 계신 하나님이나 성도님 안에 계신 하나님이나 똑같은 신분이라고, 누가 더 크고 적은 게 아니라고, 같은 분이 계신데 같은 분끼리 싸우면 어떻게 되겠냐고. 그 얘기 들으니까 정신이 번쩍 나더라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싸우면 안 되는군요. 우리 같은 몸이고 한 몸인데 싸우면 어떻게 돼요? 목사님, 제가 가서 죄송하다고 제가 용서를 빌게요. 해서 그 성도님이 가서, 집사님이 한 게 아니에요. 그 성도님이 가서 <laughs> 음, 죄송하다고 용서를 빌었다고 그렇게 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서로 연합되어 서로를 도우고 세워서 하나님의 축복과 승리 가운데 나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다시 옆 사람과 인사해 볼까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은 똑같, 똑같습니다. 동일하십니다. 예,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은 동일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싸워야 돼요? 안 싸워야 돼요? 예, 다시 인사해 보세요. 절대로 싸우지 맙시다. 예, 예. 아멘. 예, 우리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성경에 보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건 알겠는데 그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고 능력이 많으신 분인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여러분, 세상에 있는 자는 사단을 뜻합니다. 내, 너희 안에 계신 이는 누구예요? 누가 여러분 안에 계시다고 그랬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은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이보다, 악한 것보다 더 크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스미스 위글스워스는요, 항상 배가하는 믿음이라는 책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외부의 겉모습보다 나의 내면의 나, 내가 천 배나 더 강합니다. 근데요, 이걸 케네스 헤긴 목사님 이걸 인용하면서 성경을 쭉 연구하다 보니까 그가 얘기하기를 스미스 위글스는, 위글스워스는 내 겉모습보다 내 내면에 천 배나 더 강하다고 했는데 내가 성경을 온전히 알고 보니까 아니라고. 내 겉모습보다 내 내면은 백만 배나 더 강하다고. 아멘. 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그분은 승리자이시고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강하시고 이 일을 통해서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도록 그 길을 열어놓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요한일서는요, 목회자에게 쓴 편지가 아닙니다. 일반 평신도에게 요한 사도가 쓴 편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요, 이 세상에서 아무 도움을 받지 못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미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 안에서 나를 도와 나를 승리와 인생의 성공의 삶, 그리고 치유와 회복의 삶을 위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더 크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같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찾지 마시고 우리 안에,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나를 도우시기 위해서, 그리고 나와 함께 하기 위해서, 내 삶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나를 상담해주고 나를 위로해주고 조언해주고 도와주며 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 세상에 있는 그 누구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과 함께 일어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승리의 주인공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